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노원구에서는 지역 어르신과 함께하는 문화공연 행사가 열렸습니다. 천여 명의 어르신이 함께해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현장에 박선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문화공연 행사의 첫 테이프를 끄는 가수는 포크송 가수 곰두리 밴드입니다. 통기타 선율에 따라 익숙한 대중가요가 울려 퍼집니다. 신명나는 노랫가락에 어깨춤은 절로 나고 흥을 참지 못한 어르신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흔듭니다.
오늘요, 아유, 날도, 날씨도 너무 좋고 여기 오니까요 꽃도 달아주고 노래도 불러주고 이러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.
행사의 백미는 북한 출신 가수의 공연입니다. 구성진 노랫소리가 관객의 눈과 귀를 사로잡습니다. 최근 훈풍이 불고 있는 남북관계는 어버이날 행사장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. 어르신들은 남북이 하나 되는 날을 기대합니다.
너무 잘해. 너무 잘하고 이쁘고 그러더라고. 그러면 좋죠. 통일되면 우리 북한으로 딱 뚫려가지고 그 왕래하면 좋죠. <laughs>
마흔여섯 번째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노원구 상계근린공원에서 열린 백세건강 효잔치 행사. 지역 어르신 천 명을 모신 가운데 어버이날 행사가 진행됐습니다. 카네이션 달아드리기와 축하 공연, 그리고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하는 등 어버이 은혜를 곱씹는 시간이 됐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.